비트코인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코인 성공의 문을 여는 성공투자의 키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드디어 디지털 자산을 외면해온 뱅가드가 비트코인 이티에프 판매를 시작하면서 블랙록과 쌍벽을 이루는 세계 이 위 자산운용사죠. 암호화폐 시장에 또 다른 판도의 변화를 예고하고 있죠. 거기에 또 추가적으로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암호화폐에 대한 배분 일에서 사 퍼센트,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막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해서 암호화폐 시장에 참전을 한다는 이슈들이 불러일으키면서 비트코인이 하단 저점을 지지하면서 다시 한번 요 저항선 돌파에 대한 부분들 다시 한번 구십 케이 위로 안착하면서 이 상단에 대한 돌파, 그리고 요 저항 라인 부분을 돌파를 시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다만 또 유동성이 거래량이 줄었죠. 투심이 또 약간은 또 약해지면서 일단 윗꼬리를 좀 주면서 내려오는 모습인데, 단기 평선 위로의 안착 여부가 이제 일 차적으로 중요한 위치다라는 거 말씀 먼저 드리면서요. 이번 영상에서는 비트코인에 대한 전략들, 그리고 움직임, 시장에서 그리고 중요하게 체크해야 될 부분들 확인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본격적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crypto 시장이 다시 한번 수급들이 저점에서 들어오면서 기존의 불안한 시장에 대한 호재 부분, 자, 미국 이 대 금융지주인 뱅크 오브 아메리카 비오에이라고 하죠. 자산관리 고객들에게 암호화폐에 대한 배분을 권고하는, 자, 일부 자산을 투자해도 괜찮다라고 하면서 비트코인 상장지수 펀드의 접근을 허용을 했죠. 뭐 블랙록은 이미 하고 있었고 뱅가드에 이어서 비오에이까지 암호화폐 상품들에 대한 길이 열리면서 차후 암호화폐 시장의 본격적인 자금에 대한 유입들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죠. 자, 자금 유입의 신호탄과 함께 미국 연준에서는 또 삼 년 만에 양적 긴축에 대한 종료를 했습니다. 자, 이제 유동성 공급에 대한 시작이 과연 일어날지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양적 완화에 대한 부분들이 나온다면은 금상첨화죠. 자, 그러면서 everything rally, 위험자산군, 주식이라든가 crypto 같은 위험자산군의 상승 랠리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거죠. 자, 이로 인해서 유동성 공급에 대한 투자 심리 개선과 글로벌 증시 가상자산에 대한 반등 전망 등이 예상이 되고 있는데, 자, 중요한 거는 십이월 금리 동결에는 효과가 반감할 수도 있다라는 좀 우려도 또 한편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지만, 자, 이런 호재들 중에서도 그 대신 호재가 만연할 때는 항상 우리는 주의를 해야 된다라는 게 가장 중요하죠. 또 시장은 우리의 뜻대로 흘러가지 않아요. 항상 변동성, 개미털기, 공포 시장을 또 조성하게 돼 있죠. 일단 FOMC 금리 결정 부분들을 앞두고서 경제지표들 발표들이 예정이 되어 있죠. 자, 피씨이가 오일날 먼저 발표가 얘기 때, 예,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예상치에 부합을 한다면 당연히 시장은 물가가 점진적으로 잡히고 있다는 걸 뜻하기 때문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들이 커질 거예요. 다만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하를 할지 동결을 할지에 대한 부분들이 약간은 아리송합니다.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에프오엠씨에서 파월 연준 의장의 스탠스를 어떻게 바라볼지가 가장 중요한 거죠. 현재 인플레이션에 대한 부분과 고용에 대한 부분들 계속 지금 둔화에 대한 부분들 상승, 하락. 자, 이 부분에서 어느 거를 먼저 중점적으로 봐야 될지에 대한 부분들이 연준에서 가장 큰 고민이죠. 왜 고민을 할 수밖에 없냐? 셧다운으로 인해서 경제지표들, 발표들이 지연이 되고 이제 나오기 시작하죠. 그러다 보니까 기준점을 삼을 수 있는 경제지표들이 없어요. 그리고 소비 지출이 절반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자, 이거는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일 수도 있고 또 이로 인해서 고용에 대한 둔화 부분도 같이 되고 있다는 걸 뜻하기 때문에 어느 걸 결정할 중점으로 둘지에 대한 부분들이 금리 결정에 대한 부분에 중요한 판도를 내겠지만은 결국 내년도 추가적인 금리 인하를 진행할지에 대한 여부 부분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소간의 등락은 보일 수 있지만 이 부분에서는 금리 동결에 대한 부분들은 미리 시장에 선반영이 됐기 때문에 미리 그 전에 조정을 받았었죠. 그리고 또 strategy 이슈와 함께 일본 금리 인상에 대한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에 대한 부분도 어느 정도 반영은 됐지만 아직 심리적으로 십구일 날 일본에서 금리 발표이기 때문에 아직 대비는 해야 된다. 일단 엔캐리 트레이드의 경우에는 자, 일본에서는 제로 금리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의 운용사들이 와서 저 제로 금리의 자금을 빌리고서 그거를 다른 데 투자를 하고서 수익에 대한 부분들을 가져가죠. 그런데 금리를 일본에서 올리게 되면은 그 차입금에 대한 부분들이 금리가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납부해야 될 자기네들 비용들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 수익금이. 비용이 커지면서 결국 자산에 대한 정리들이 일어나면 어떻게 됐어요? 시장의 대공황, 폭락 정도는 아니고 공황이 오면서 단기적 자금에 대한 압박들이 시작되죠. 그러면서 금융시장에 대한 변동성 확대에 대해서 우려가 되는 거죠. 자, 많은 분들이 이천이십사 년도 어게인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우리 다시 이천이십사 년도로 돌아가 보게 되면은, 자, 이거죠. 어우, 이때 보시면 어때요? 나홀로 뿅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하나. 네. 자, 칠월 말, 팔월 달부터 해서 단기간 급락을 보이는데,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대신 하방은 어느 정도 지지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때 공포감을 준 거죠. 자, 근데 그전에는 뭐다? 야, 간다, 날라간다, 이렇게 엄청나게 기대감을 주고서 처박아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충격파가 컸던 거죠. 그렇지만 하방을 지지하면서 어떻게 됐죠? 결국에 다시 상승의 흐름을 잡아갔죠. 청산에 대한 우려가 재부각이 되고 있지만 대부분 지금 보고 있는 view가 미리 충격파에 대한 대비는 뭐다? 기관들, 자산운용사들은 이미 대비를 하고 있다. 이 대비를 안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쵸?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대다수 분들이죠. 자, 그럼 우리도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될까? 이거를 한번 또 체크해 봐야 되는데, 지금 현재는 미국이 금리를 계속 낮추면서 일본과 금리에 대한 축소차가 이미 시장에 반영이 됐죠. 또한 엔화 투기적 포션 순매수에 대해서도 유지가 됐기 때문에 미리 대비는 어느 정도 하고 있다. 그럼 금리에 대한 상승을 영 점 오 퍼센트 이상 올리게 된다면 당연히 큰 리스크가 좀 단기적으로 올 수 있어요. 다만 그 대신 영 점 이오라든가 아니면 소폭 올리게 되면은 어느 정도 미리 선반영된 부분이기 때문에 단기적 등락은 보일 수 있겠지만 하방 지지의 모습을 보여줄 가-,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만 이게 십구 일 날 발표기 때문에, 비오제이에서 발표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또 엄청나게 공포감을 주면서 흔들어댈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뭐다? 현명한 투자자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 저점에서의 반등에 대한 대비, 비중을 저점에서 채워야 된다. 자, 전일 영상에서도 분명 말씀드렸던 게 일억 삼천 언저리 부근 있을 때 말씀드렸어요. 자, 미리 선반영돼서 내려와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슬슬 저점 다질 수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이 타이밍을 너무 겁먹지 말고 저점 매수의 기회로 삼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 근데 어떻게 됐죠? 단기적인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심리적인 지지선, 이때 거래량들 크게 들어온 파트가 있죠. 그러면서 심리적 지지선이 현재 되어 있고 또다시 거래량들 들어오면서, 그럼 다만 요 앞전 부분은 부분만큼의 거래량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저점에서의 수급들 들어오면서 여기서 한번 들어와주고 또 저점에서 한번 더, 여기 안 보인다, 형광색, 형광색이라서. 자, 이렇게 두 번의 수급들 들어와주면서 반등의 흐름 이어갔죠. 다만 상단에 또 일억 사천에 대한 부분은 덜컥 또 걸리고 있어요. 요 파트 부분이 박스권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 박스권 흐름대로 돼 있기 때문에 여기 일억 사천을 돌파하는가가, 돌파해서 안착하느냐가 중요한데, 중요한 거는 지금 거래량, 결국 시장에 추가적인 호재들이 좀 더 붙어줘야지 상승의 흐름을 가져갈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면 또 맞고 떨어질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제 저와 함께 요 저점 타점 잡으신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일부라도 좀 수익을 챙기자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영상에서 이렇게 좋은 공략 타점 말씀드리는데 지금 영상에서 또 변동성에 대한 부분들, 암호화폐 시장은 변동성이 크잖아요. 이런 부분들 대응하려고 하고 영상 찾아보다 보면 이미 지나가고 늦는 경우가 많죠. 자, 영상 본업이 있으신 분들은 일일이 찾아보고 체크하시기 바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좋은 공략 타점에서 잡았다 하더라도 중요한 건 매도가 중요한데 매번 놓치시는 분들 많으세요. 그래서 수익 매도할 수 있는 전략들, 그리고 또 비트코인에 대한 정보, 그리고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 그리고 어느 타점에서 더 또 비중 추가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 텔레그램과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실시간 안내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자, 신청하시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영상 더보기란 그리고 하단 고정 댓글 보시면 성공투자의 키, 핵심을 잡는 실시간 대응 전략 및 무료 단기 코인 신청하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구글 폼 링크 누르시고 원하는 항목 체크 후에 작성 후 제출하시면 완료가 되는데요. 어려운 거 아니죠? 클릭하게 되시면 키 Coin Insight, 키로 여는 코인의 성공문에서 핵심을 잡는 실시간 매수 매도 전략 신청 알람 받으실 분은 여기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또 단기 급등 무료 코인 추천을 받기를 원하시면 여기 단기 급등 crypto 신청에 체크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나의 보유 코인 대응 전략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요 항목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중복으로도 체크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하단에 꼭 혜택 받으실 전화번호 남겨주신 다음에 여기 네 체크해 주시고 제출 클릭해 주시면 순차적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 이런 부분들 작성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상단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일 이삼오육 번으로 코인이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실시간 매수 매도 전략 부분과 함께 단기 급등 무료 단기 코인 추천까지 안내를 해드리니까요. 여러분들 같이 실시간으로 대응하시면서 수익의 기회에 함께 대응하실 분들 무료로 진행되니까요. 부담 없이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본격적 반등 대비하고 싶다, 비중 채워서 수익 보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어려운 거 아니죠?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시장은 비트코인 반등에 선물 이티에프 거래가 집중하면서 블랙록 이티에프가 하루에 삼십칠억 달러의 거래가 폭증하는 모습이죠. 자, 결국 큰 손들, 기관들과 고래들은 저점에서의 움직임이 벌써 시작이 됐다. 근데 이게 여러분들 원하시는 거는 단발적 크게 뭐 단기간 뭐 열 배, 스무 배를 원하고 계시지만, 자, 이제는 그런 부분들보다는 점진적 상승에 대한 부분들 노려야 된다라는 거. 어느 순간 터벅터벅 가다 보면은 그게 나중에 크게 상승이 나온 모습이 될 거라고 보고 있죠. 자, 이티에프 유입을 보더라도 확실하게 좀 달라진 모습, 이제는 다시 유입들이 시작이 되면서 뭐 또 단기적으로 또 어떻게 바뀔지 몰라요. 블랙록 같은 경우도 이틀 동안 쏟아내다가 다시 매수세로 돌아서면서 순매수세가 다시 돌아서는 모습이지만 이게 지속적 연속성에 대한 부분들을 좀 체크해 봐야 되는 부분이다. 자, 비트코인 청산 heatmap을 보더라도 지금 현재는 좀 소각 상태의 모습을 보이고 있죠. 아직 위에 기다리는 매물들, 그리고 또 하단에 기다리는 매물들이 좀 보이고 있지만 지금은 조금 박스권의 소각 상태의 모습. 와, 여기서 지금 청산시키고 또 여기서도 또 대량 청산시키고 지금 엄청난 혼조세가 이어지고 있죠. 자, 지금 보더라도 이 저점에서 다시 한번 수급들 크게 들어오면서 요 하단 부분을 지켜주면서 팔십 케이 언저리 부분 찍고서 반등의 흐름 나왔습니다. 지금 구십삼 케이 언저리까지 좀 올라온 모습인데 요 상단에 대한 또 저항선 또 나와 있죠. 자, 여기를 돌파 여부 아니면 여기 위에 안착 여부가 일단 일 차적으로 중요한 모습이고요. 일단 거래량들이 좀 줄어드는 모습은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은 아니지만 또 다소간에 이렇게 살짝 눌렸다가 다시 한번 또 힘을 모아서 이 앞전에 저항선들 돌파 여부 부분, 그리고 또 중요한 저항선 있죠. 일단 구십오 케이에서 구십칠 케이 부분을 좀 위로 안착해서, 여기가 저항선이죠. 단기 저항선이 그 다음 백 케이인데 여기를 안착해줘야지 다시 한번 백 케이에 대한 돌파 여부 일단 움직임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경제지표 발표 피씨가 이제 오일날 예정이 되어 있죠. 그리고 또 십일날 FOMC, 그리고 십오일부터 해서 고용, 그리고 씨피아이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FOMC 이후에는 어느 정도 눌린 이후에 안정세를 찾아갈 거고, 이 십오일 부분 고용과 씨피아이가 가장 중요한 방향성에 대한 결정을 할 수 있는 위치인데 지금 분위기는 다 잡혔어요.
경제지표들 이제 양호하게 나오는지, 다만 경제지표들은 매달 발표되는 거기 때문에 단기간에 대한 변동성에 대한 우려 부분만, 아니면 또 좋게 나오면 반등의 흐름 또 계속 이어갈 수 있죠. 다만 십구 일에 일본 금리에 대한 부분들, 일본 은행 이 부분만 주의하면서 대응해야 된다. 다만 현재 충분히 저점까지 내려온 상태이기 때문에 팔십 케이 언저리 부분, 어, 크게 하락 부분보다는 다소간에 또 등락을 보이면서 다시 돌파 상승 시도, 다만 경제지표가 약할 경우에는 다시 한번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나오면서 하방 다시 한번 지지 여부 하는지에 대한 체크 해야 된다라는 거 잘 기억해 두시고요. 자, 이런 실시간 대응 부분들, 전략 부분들, 그리고 타점들 계속 텔레그램과 문자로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더보기란 그리고 고정 댓글란 보시면은 신청 링크 있습니다. 거기로 여러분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무료니까요. 신청하셔서 진짜 수익이 나나 안 나나 확인하신 후에 진행하셔도 무관하니까요. 부담 없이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한 가지 혜택 더 준비했는데요. 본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잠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코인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분이 받으신 것과 동일한 형태의 단기 코인 추천 문자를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일단 이분 같은 경우 십일월 이십칠일 날 이렇게 코인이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그 다음날 십일월 이십팔일 단기 코인 추천입니다 라고 하면서 바운스 토큰을 추천드렸죠. 매수가로 구천백삼십 원 부근 분할 매수하라고 말씀드렸고, 목표가로 만 오십 원 부근 또는 십 퍼센트 이상 수익 시 분할 매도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날 바운스 토큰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면은, 지금 차트 보면 아시겠지만 바운스 토큰이 만 사백 원을 돌파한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제가 공략드린 시점이 이때였고, 매수가로 구천백삼십 원 부근 분할 매수하라고 말씀드렸고, 바운스 토큰이 그 밑으로 살짝 내려갔다가 올라왔기 때문에 매수 대기 걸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다 매수 체결이 되셨겠죠. 자, 그러고 나서 펌핑 상승들 나오기 시작하기 때문에 제 문자를 받아보시고 또 저를 믿고 실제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 오늘 약 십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 수익이 나왔기 때문에 누구나 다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나셨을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문자 내용으로 돌아가 보면은 제가 여기 이렇게 목표가로 만 오십 원 부근 또는 십 퍼센트 이상 수익 시 분할 매도하라고 말씀드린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분처럼 단기 대응이 가능한 코인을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일 이삼오육 번으로 이분처럼 이렇게 코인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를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를 정확하게 말씀드리기 때문에 따라하시기에는 특별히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제 문자를 받아보시고 이렇게 수익이 나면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잖아요. 자, 그럼 그 기분 좋아진 상태로 제 영상에 다시 한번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채널 성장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 힘이 되기 때문에 문자 받으시고 실제로 또 수익 내신 다음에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보내드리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나 단기적으로 보는 코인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하셔서 비중을 크게 실는다던가 아니면 목표가를 돌파했는데 아, 더 갈 것 같아서 나는 그냥 홀딩할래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그날 용돈벌이 아니면 일당벌이 정도 한다 생각하시고 연습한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이 문자에 맞춰서 대응하시면 큰 문제 없이 수익이 가능하실 겁니다. 그럼 다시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자, 우리 업비트도 또 안 보고 가면 섭섭하죠. 자, 이 저점에서의 타이밍 잘 잡아드렸고 단기적으로 이제 요 일억 사천을 돌파는 좀 못했어요. 터치만 하고 오늘 고가 터치만 하고 내려왔는데 일단 추세 단기 이평선에 대한 유지 지지 테스트를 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단기 테스트 부분 지켜주는지에 대한 여부들, 자, 일단 살짝 밀린다면은 요 하단 라인들 일억 삼천오백 언저리 부분을 좀 지켜주는지에 대한 여부들 봐야 될 것 같고, 요게 단기 이평선 부분이죠. 그리고 그거를 지켜주지 못한다면 다시 한번 또 일억 삼천 언저리 부분에 대한 부분들 대기 타점들 잡아보자라는 거. 예, 눌림 나오면 저점 매수의 기회. 그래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단기적 변동성, 경제지표나 이벤트들 때문에 눌릴 경우는 있겠지만은 하방은 지지해 줄 거다라는 거 잘 기억해 두시고요. 다시 한번 일억 사천 부분 안착하게 되면 본격 상승에 대한 움직임 랠리 시작할 수 있다라는 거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좋은 양질의 영상을 위해서 힘을 좀 팍팍 불어넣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 성공의 문을 여는 키트레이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